자, 이제 포인트 오 번에 처음에 나오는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가 이거 가정법 과거를 배우고 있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일단 현재 이루지 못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다. 그러니까 요거는 변화가 없다. 자, 현재 실현이 안 되는 걸 얘기하는 걸 맞아. 근데 문제는 요 as if라는 접속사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그래서 as if는 가정법에서의 과거 형태를 썼을 때 특히 비동사는 반드시 were를 사용을 하고 마치 뭐뭐인 것처럼 되나? 마치 뭐뭐인 것처럼, 실제로는 하지 않았던 거야. 그럼 실제와 다른 상황이야. 다른 상황을 나타낼 때 또 주절의 시제와, 여기 중요하다, 같은 시점의 내용을 나타낸다. 그럼 주절의 시제라고 했으니까 밑에 예문을 보면 요거 있지? talks. 자, 요 시제가 지금 현재로 돼 있지. 맞죠? 그지? 그 다음 as if. 그 다음에 그 뒤에는 과거 형태를 썼어. 여기 보면 그가 내 남자친구인 것처럼 뭐 한다? 말을 한다. 이 말이잖아. 그럼 잘 생각해봐. 그 사람이 현재 내 남자친구다, 아니다? 아니다 라는 얘기야. 마치 내 남자 인구, 어, 친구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밑에 보면 in fact. 자, 요거는 직설법이다. 자, 사실은, 사실은 제임스가, 제임스가 아니다 이 말이야. 누가? 내 남자친구가 아니다. 이래 안 돼 있나, 그지? 다시 한번 봐라. 제임스가 사실은 내 남자친구가 아닌데, 즉 현재 봐라. 현재 내 남자친구가 아니잖아. 근데 마치 그가 내 남자인 어, 친구처럼 말을 하고 있다. 이해됐지, 그지? 요런 의미가 된다. 자, 그러면 이제 A에 있는 일 번을 한번 보자. A를 보면 그는 뭔가 잘못된 것처럼 보인다. 요 말이 지금 현재에 대한 얘기잖아, 그지? 따라서 보인다 할 때는 looks, look을 쓰지, 그지? 자, as if를 썼다. 뭐뭐처럼. 그들이, 요게 현재니까 과거를 써야 되겠지. 과거를. 뭔가 잘못된 일을 한 것처럼 이렇게 과거를 쓰게 되면 현재 이루지 못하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 다음 이 번을 보면 줄리아는 줄리아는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것처럼 행동한다. 그 행동한다가 act 아이가 as if를 썼단 말이야. 그녀가 여기 보면 자, 내보다 나이가 더 많다. She were older than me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렇게 과거형을 써서 현재 지금 자, 과거형을 썼지? 현재 이 사람이 하지 않는 요 형태를 사용을 한다. 그 다음에 캐시는 그 이야기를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한다 라고 해서 그 말한다 라고 하는 여기 현재 아이가, 그지? 맞지? 그래서 Kathy speaks 말한다 as if 처럼이야. 그녀가 이 이야기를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러면 역시 과거를 써서 현재 이루지 못하는 걸 표현해야 되고, 사 번도 그는 셀리를 모르는 것처럼 행동한다. 행동한다. 자, 영어로 행동하다가 behave라는 단어가 있다. He behaves as if. 자, as if 썼지? 그 다음 he. 그 다음 과거에 대한 얘기를 써야 된다. 그럼 셀리를 알지 못하는 것처럼 됐나? 과거에 이루지 못하는 didn't not 이렇게 해야 현재 이루지 못하는 얘기가 나온다. 그 다음 오 번은 제시카는 자기가 그 영화 배우의 친구인 것처럼 친구인 것처럼 이야기한다. 이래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제시카 talks. 자, 이야기한다야. 여기 as if를 쓰고, 맞지? as if 쓰고 그 뒤에 보면 she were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a friend, a friend of the movie star. 맞나? 영화 배우를 movie star. 영화 배우의 친구인 것처럼 말한다. 그럼 실제로는 친구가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과거를 통해서 현재 이루지 못하는 요런 표현을 써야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 B로 가보자. 자, B를 보면 나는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다. 됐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다. 그럼 실제로는 현재로는 이 사람이 꿈을 꾸지 않는데 그런 느낌이 든다 이 말이잖아. 그래서 I feel as if I were 이런 식으로, 그지? 자, I were dreaming. 따라서 과거를 이용해야 현재 이루지 못하는 표현이 되고, 또 그는 자기가 돈이 많은 것처럼 행동한다. 자, 행동한다. 동사가 act지, 그지? 그 다음 as if를 쓰고 접속사야. 많은 돈을 갖고 있는 것처럼 했으니까 지금 여기도 보면 과거를 써야 돼. 과거를 써서 그가 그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삼 번에 브라이언은 내가 자기 여자친구인 것처럼 나를 대한다. 자, 원래 보통 누구누구를 대하다라고 할 때는 이 treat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 자, Brian treats me, 나를 대우한다. as if, 마치 내가 그의 여자친구처럼. 그럼 이것도 앞에가 이게 현재이기 때문에 요 뒤에는 과거를 써서 현재 이루지 못하는 걸 표현하고, 자, 사 번도 보면 게리는 자기 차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한다. 말한다. 현재가 되겠지. talks. 그 다음 as if he knew. 자, 그가 모든 것을, 맞지? 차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현재 이루지 못하는 건 과거형을 쓰니까 실제로는 이 사람이 차에 대해서 모든 걸 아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 다음 오 번에 보면 크리스는 모든 것을, 크리스는 자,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처럼 항상 고개를 끄덕인다. 됐지? 고개를 끄덕인다. Chris always nod. 됐지? His head. 그의 머리를 nod. 어떻게 한다? 고개를 끄덕인다. 마치 as if야. 마치 접속사야. He, 그가 understood. 과거가 돼야 돼. 그래야 현재 이루지 못하는 표현이 나오잖아. 그지? 따라서 understood everything. 모든 것을 그가 이해했던 것처럼 그의 머리를 항상 끄덕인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과거에 이루지 못, 과거의 표현으로 현재 이루지 못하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을 as if 가정법 과거라고 한다.